자, 키티 디펜스 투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드론 돈 캐주시고 바로 hatchery 한 다섯 개? 네다섯 개? 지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돈캘 드론 뽑아주시고요. 이게 종족이 테란, 토스, 저그 있거든. 근데 저그가 제일 좋고, 지금 두 배속에 사 인 풀방. 이 타이머 보이지? 타이머 끝나면은 웨이브 나오고 총 삼십 라운드 구성, 그리고 가운데 라이프 스물일곱 개 다 깎이면 패배. 일단 초반에 좀 준비 좀 할게요. 저그가 좀 바쁘거든. 일꾼을 한 스무 마리 넉넉하게 뽑아주고, 미네랄 무한 아니고, 그 다음에 일꾼을 라인에 배치해줍니다. 드론이 데미지가 세가지고 초반 라인은 요 드론으로 막아주면 돼요. 배치 잘 해주시고, 바짝 안 붙이면 또 공격 안 하니까 한 한 부대 정도만 뽑아주면 돼. 이쪽 라인이 제일 꿀 빠는 자리라서 드론으로. 다른 데는 공격 안 하거든. 자, 잘 붙었지? 오케이. 이제 테크 올립니다. 유닛 뽑아주자고. 초반에 좀 바빠, 맵이. 준비를 잘 해줘야 돼. 오케이, 됐어. 유닛은 바로 lurker 갑니다. 바로 lurker 조절. 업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업할 때마다 백 원씩 증가. 가격이 요런 식으로 있고, 요렇게. 정유닛은 아머 영입니다. 마지막 라운드만 아머 이십. 보면은 여기서 나오고 여기서 나오고 해가지고 가운데 와서 여기 들어가면 라이프 깎이는 거. 네 명인데 둘둘 팀이야. 서로 협동을 잘해줘야 돼. 종족은 저그가 제일 좋고, 보면은 여기 위에가 역언덕이거든. 그래서 lurker랑 드론이 좋습니다. 초반에 이렇게 드론으로 수비해주고 그 다음부터 바로 lurker 가죠. 업그레이드 개수가 히드라가 안 좋거든. 이렇게 럴커가 그냥 짱입니다.
그렇지. 반대편도 똑같이 해주고. 이게 종족이 테란 같은 경우에는 유닛이 마린이 오 올라가고 파벳이 육십, 고스트가 사십, 골리앗 십, 탱크 삼십이거든. 그래가지고 벙커 공짜야. 벙커에다가 파벳 아니면 고스트 넣어주고 다른 거 구리고. 토스 같은 경우에는 드라군이 이십, 아칸이 삼십. 그리고 타워는 sunken이 사백 원이고 데미지 오백, 캐논은 오백 원에 데미지 삼백오십. 지을 필요가 없어. 역언덕이라서 가격도 비싸고 돈도 무한 아니니까. 대충 이러면 이제 준비 끝났다. 초반에가 좀 빡세. 바로 이거 hatchery 늘리고 미네랄 붙여준 다음에 여기 벽에 한 부대 정도 붙여준 다음에 바로 lurker 가야 되거든. 그 다음부터 이제 부지런히 lurker 업그레이드 쭉 찍어주면 됩니다. 업그레이드 한 이십억 정도만 찍어주면 돼. 테란 같은 경우는 에스씨비가 이거를 공격을 못하니까 그냥 바로 벙커 올려주고, 그렇지. 파벳이랑 고스트 위주로. 지금 보면은 테란 저그 요렇게, 테란 저그 요렇게, 토스는 없다. 그 다음에 라인 각자 일 인분 해주고 마지막에 저그가 여유되면 여기 마지막 라인에다가 lurker 한 한 부대 정도 박아주면 돼. 결국에는 럴커가 개사기라서 이 맵에서 저그가 수비를 기가 막히게 해주거든. 여기 한 부대 정도 박아서 오는 거 스플로 다 녹이면 돼. 십오 라운드에 속업 울트라 나오거든. 그때를 잘 버텨줘야 돼. 일단 지금 라이프 아홉 개 날아갔고 팔 레벨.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면 유닛 터진다. 딱 경계선에 잘 걸쳐가지고 박아줘야 돼. 백 킬당 미네랄 보너스 주는데 돈을 많이 주거든. 돈 잘 써주면 됩니다. 여기 니은자 lurker 한 줄 배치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한 부대 정도 남는 거지, 이쪽에다가. 이게 라인이 계속 나오고 라운드 삼십 라운드 두 배속 하면 한 십오 분이면 끝나기 때문에 정신없단 말이야. 배치하다 보면 끝나기 때문에 좀 빡세게 해줘야 돼. 만약에 토스는 어떻게 하냐면은 똑같이 여기 probe 한 부대 정도 배치한 다음에 아칸 가면 돼. 아칸. 역언덕이라서 상성도 있고 하니까 dragoon은 좀 별로고, 이제 뒤쪽 라인 신경 좀 써주자고.
정윤이 지상밖에 안 나옵니다. 여기 이렇게 두 무더기. 일단 극초반에 라이프 놓치는 거 최소화해주고, 그 다음에 십오 라운드 속업 울트라, 거기서만 이제 라이프 잘 지켜주면은 클리어. 역시 이런 맵은 이속 빠른 애들이 제일 무서우니까 그때를 잘 넘겨주면 돼. 십이라? 요거 레알 개꿀 아니야? 애들이 아머가 거의 영이라서 이게 진짜 좋아. 자세히 보면 또 여기, 여기 역언덕이거든. 이거 망나가 피통이 구천구백구십구에다가 아머 이십이거든. 내가 볼때 한 십 년 더 된 맵인 것 같은데 지금 해봐도 잘 만든 맵이야 확실히. 간단하면서도 재밌고. 오케이, 십사라 울트라 나왔고, 요거 다음. 오케이, 됐어. 한 부대 채웠고. 온다. 요거 요거 요때 이제 여기 점사만 좀 잘해주면 돼. 그러면 완막 가능. 저기가 좀 신경을 써줘야 돼. 온다. 앞에 것만 이게 공격을 잘해주면은 스플래시로 뒤에 살살 녹으니까. 보이지? 촉수만 뻗어주면 돼. 오케이. 어우, 여섯 개 남았다, 야. 됐어, 됐어. 이 정도면 이제 클리어다. 살짝 좀 아쉽긴 한데 좀 라이프를 최대한 많이 남기고 싶었는데 어쨌든 됐다. 요때가 제일 위기야. 십오 라운드 속업 울트라 좀 막 집중해줘가지고 점사 좀 달달하게 해줘야 돼요. 다음에 이제 럴거 좀 니은자 배치해주고, 일꾼도 한 스무 마리 정도 뽑은 게 미네랄 무한이 아니라서. 어우 씨, 드론 필수 좀 볼까? 이제 좀 여유 생겼으니까 애들 좀 보자. 어, 여기 고스트 이쪽 이제 파벳인가? 나랑 똑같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대충 요런 식입니다. 간단해.
딱 건물도 딱 요렇고. 십구 라운드. 오우, 씨, 미스 나는 거 봐봐. 십사. 이건 좀 어쩔 수 없고, 벙커 무적 아니라서 이게 피가 차긴 차는데 때려도 이렇게 원, 원, 피 차기 전에 터지면 어쩔 수 없어가지고 이건 어쩔 수가 없어. 근데 럴커를 안 쓸 수가 없잖아. 그래가지고 요쪽 라인에는 한 칸 띄운 다음에 뒤에다가 고스트를 넣어주면, 오씨, 벙커 다 까지는 거 보소. 시원하구만. 어우, 밥에 데미지 오지지. 마린은 개구덱입니다. 심지어 스팀팩도 없어. 벙커 적극적으로 활용해가지고 음, 잡기 빡센 대형 유닛 같은 거는 럴커로 커버 쳐주고, 그런 식으로 위아래 협동 잘해주면 돼요. 이십이 라운드 벌써? 이십삼 라. 거의, 거의 쉴 틈 없이 계속 나오지. 중간중간 살짝 쉴 틈 주긴 주는데 보면은 배속 놓고 하면은 굉장히 스피드해 게임이. 오케이, 니은자 완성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더 채우던가 아니면 이쪽 라인 더 채우던가 업글 더 찍던가. 업글은 많이 안 찍어줘도 괜찮아. 그렇지, 우측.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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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금 양라인 적어도 지금 열일 중 lurker 라이브 여섯 개 딱 지키자고.
십팔억. 이십육 라운드. 오, 좋아 좋아. 오우씨. 마린, <laughs> 마린 보소? 요. 요 자리가 레알 개꿀이야. 요 니은자. 거의 지옥 구간. 이제 일 선, 이 선, 마지노선. 오, 드론들 킬 잘 먹었는데? 이십팔 라. 오씨, 마린, 마린 뭔가 지금 존엔 킬 먹고 있는 것 같지 않아, 느낌상? 굉장히 열일하는 것 같이 보이네. 이십억 찍어줬고, 이러고 이십구 라운드. 벙커 좀, 좀 벙커 좀 다 터칠게. 럴커가 너무 세가지고 벙커 살살 녹거든. 오, 요 라인 좋은데? 막나? 얘 유일하게 아머 있고, 그리고 워낙 옛날 맵이라서 구구구구. 자, 흘리세요, 흘리세요. 럴커로 조집니다. 럴커로 조져드립니다. 점사 좀 해주고. 타이머 보이지? 버티면 승리. 어우, 라이프 여섯 개 시켰다. 자, 여기까지. 오케이, 지지.